건진법사 집에서 발견된 관봉권.
관봉권.
아.
아. 이거 진짜 중요하다. 내가 얘기 많이 했던 거 기억나죠?
맞아요, 맞아요.
예.
그리고 남부지검의 신응석이, 내가 맨날 신응석 얘기했던 거 아시죠?
아, 신응석.
관봉권과 신응석, 이게 지금
와.
아, 이거 심각해.
엄청난 사건으로 떠올랐습니다.
진짜 심각해요.
서울 남부지검이 작년 말 십이월에 건진법사 집에서 오천만 원 관봉권을 발견을 합니다. 이거 띠지만 확인하면 정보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어디서 난 돈인지 바로 알 수 있을 거다.
그렇지.
내가 매불쇼에서 계속 얘기했어.
맞아요.
네.
이거
그런데 이 관봉권을 확보했던 남부지검이 이 띠지를 모두 다 분실했답니다. 그리고 심지어 관봉권 오천만 원권과 함께 확보했던 일억 천오백만 원이 있거든요.
예.
그거의 띠지도 다 분실했다고 합니다.
야, 이게 진짜 레전드야. 한 번 더 현금을 세는 과정에서 직원이 실수로 이 띠지랑 스티커를 그냥 버려버렸다.
말이 되냐?
아.
이씨. 압수물이 훼손된 거잖아.
그렇죠.
그리고 되게 중요하잖아.
네.
예.
내 이 건과 관련해서 아무런 감찰도 이루어지지 않았고요.